안녕하세요. 이경은 전도사입니다. 유월 십육일 수요일 새벽 보리떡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귀신을 하나 내쫓으셨는데 그것은 벙어리 귀신이었다. 그 귀신이 나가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 무리가 놀랐다. 그들 가운데 더러는 이렇게 말하였다. 그가 귀신의 두목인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내쫓는다. 또 다른 사람들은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에서 내리는 표징을 보여달라고 그에게 요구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느 나라든지 갈라져서 서로 싸우면 망하고 또 가정도 서로 싸우면 무너진다. 그러니 사탄이 갈라져서 서로 싸우면 그 나라가 어떻게 서 있겠느냐? 너희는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내쫓는다고 하는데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내쫓는다면 너희의 추종, 추종자, 너희의 추종자들은 누구를 힘입어 귀신을 내쫓는다는 말이냐? 그러므로 그들이야말로 너희의 재판관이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귀신을 내쫓는다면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이미 온 것이다. 힘센 사람이 완전히 무장하고 자기 집을 지키고 있는 동안에는 그의 소유는 안전하다. 그러나 그보다 더 힘센 사람이 달려들어서 그를 이기면 그가 의지하는 무장을 모두 해지시키고 자기가 노력한 것을 나누어 준다. 나와 함께하지 않는 사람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사람은 해치는 사람이다. 악한 귀신이 어떤 사람에게서 나온다고 하면 그 귀신은 쉴 곳을 찾느라고 물 없는 곳을 헤맨다. 그러나 그 귀신은 찾지 못하고 말하기를 내가 나온 집으로 되돌아가겠다 한다. 그런데 와서 보니 집은 말끔히 치워져 있고 잘 정돈되어 있다. 그래서 그 귀신은 가서 자기보다 더 악한 딴 귀신 일곱을 데리고 와서 그 집에 들어가 자리를 잡고 산다. 그러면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비참하게 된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실 때에 무리 가운데 한 여자가 목소리를 높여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참으로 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다. 이 당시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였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복음의 핵심인 하나님 나라는 가까이 왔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을 통해서 이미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가난 자에게 먹을 것이 전하여지면서 복된 소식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였고 자신을 비워 하나님의 진리와 능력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존재 자체가 바로 하나님 나라였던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시는 나라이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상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주하신다면 그곳이 곧 하나님의 나라고 내가 서 있는 이곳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다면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선포하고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기보다는 선포된 하나님의 나라를 질투하며 또한 퍼져나가고 있는 예수님의 유명세를 깎아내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런 사람들을 향해 던지시는 예수님의 경고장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언어 장애가 있는 이의 병을 예수님께서 고쳐주고 계십니다. 그랬더니 이 광경을 보고 예수님의 능력이 바알세불, 즉 악한 영 중에서도 가장 센 악한 영으로부터 나왔다고 비난하는 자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어떤 이들은 이미 예수님께서 수없이 많은 놀라운 이적을 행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늘로부터 내리는 이적을 또 보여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행위는 무엇이냐면은 믿기 위해서 표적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예수님에게 반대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의 무리를 해칠까 흩을까 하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은 하나님을 가까이 부르기조차도 어려워했고 본인들만 하나님을 가까이 부르는 것을 못할 뿐만 아니라 백성들에게 무거운 율법이라는 굴레를 씌워서 죄인의 자리에 머물게 했던 자들입니다. 율법이 없다면 죄라고 규정할 수 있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율법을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죄라는 명목이 생긴 것입니다.
그렇게 백성들을 죄인의 자리에 불러놓고 제사와 율법의 행위를 강조하면서 백성들에게 짐을 주었던 자들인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바라고 불렀습니다. 아바란 아이가 아버지를 부르는 친밀한 용어, 한국말로 아빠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또한 백성들로 하여금, 무리로 하여금 그 자리로 불러 모으고 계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행위를 악한 영에게서 온 행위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비난하는 무리들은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죄인의 자리에 머물게 했지만 예수님은 이 죄인의 자리에 머물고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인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의 마지막 부분에 한 여인이 소리를 칩니다. 당신, 예수님, 당신을 뵌 그 배가 복이 있습니다. 당신을 먹인 그 젖이 복이 있습니다. 어떻게 당신이란 사람을 품고 키울 수가 있었겠습니까? 당신을 키운 그 사람이 정말 복된 사람입니다. 라고 한 여인은 예수님을 존경해서 그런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말하고 계십니다. 나를 기른 자가 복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기른 자의 복보다 더 큰 복이 있습니다. 무슨 어떤 자들이냐면은 나의 이 이야기를 듣고 깨닫는 자가 정말 큰 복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나의 이야기를 듣고 깨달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사람이야말로 정말 복 있는 사람이라고 예수님 말하고 계십니다. 같은 상황에 있으면서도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바알세불이라고 부르는 자가 있는가 하면은 반면에 같은 상황에서 같은 말을 듣고 깨닫는 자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 안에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과 평화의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그 길이 미련해 보이고 아둔해 보이지만 그 길이 참 길이고 진리고 생명인 것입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기준은 세상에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기준과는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방법은 오른뺨을 때릴 때 왼뺨을 돌려대는 것이 하나님의 법인, 법인 것입니다.
그런 가르침을 베풀었을 때 듣고 깨닫는 자가 있는가 하면 그런 가르침을 들었을 때 정말 미련하다라고 손가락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법과는 구분된 법입니다. 오른뺨을 돌려대는 행위는 따라서 할 수 없는 행위인 것입니다. 따라서 살아간다는 것은 아직까지 내가 무엇, 무엇인가를 더 해야 하는 부담감이 남아 있습니다. 오른뺨을 때릴 때 왼뺨을 돌려대는 법이 하나님의 법인 것입니다. 그런 가르침을 듣고 깨닫는 자가 있는가 하면 그런 가르침을 미련하다고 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법을 넘어서는 자세가 바로 예수님이 가르친 자세이신 것입니다. 억지로 지켜야 하는 법이나 규율, 최소한의 것이 아니라 그 본질을 따라 그 본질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본질을 말할 때 사람들은 말합니다. 손해보기 싫다. 내 것이 우선이다. 내가 왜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인가? 정말 그건 미련한 짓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나라를 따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좀 어렵고 팍팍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 지켜나가기에는 어떻게 보면은 손해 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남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미련하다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지라도 내 주변이 좀 팍팍하고 힘들지라도 그래도 내가 속한 그 공동체가 이런 예수님의 가르침과 같은 나라가 되기를, 초대, 초대교회 신앙 공동체와 같은 그러한 자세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가난한 자와 어려운 자와 내 이웃과 더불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조금은 소망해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이 팍팍할지라도 조금은 여유 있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본질을 생각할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여인의 고백처럼 당신을 뵌 그 배가 복되다, 그 젖이 복되다. 그 여인의 고백은 바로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능력이 어디에 있는지 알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본질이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에 고백한 고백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란 것이 창피할 때가 많지만 이 창피함을 무릅쓰고 그래도 그리스도인은 이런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삶이 너무나 팍팍하고 세상 안에서 살아가기에는 아둥바둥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경쟁해야 하고 손해보지 말아야 하고 밑지지 말아야 하고 똑똑해서 내 할 소리를 해야만 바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미련해 보이고 어떻게 보면 아둔해 보입니다. 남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을 수도 있고 비난을 받을 수도 있고 질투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본질을 지키며 살아나갈 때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그리스도인이라는 공동체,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자녀가 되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자리까지 저희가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세상과 비교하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온전히 이루면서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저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